안녕! 오늘은 아이엔에프피의 특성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 아이엔에프피는 내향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하며 깊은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야. 그들은 종종 꿈꾸는 듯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자기 내면의 세계를 소중히 여겨. 사랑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 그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해. 이제 아이엔에프피가 사랑을 고백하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 첫 번째로 아이엔에프피는 진심을 담은 편지를 쓸 수 있어. 감정을 글로 잘 표현하는 것이 이들에게는 자연스러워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장문의 편지를 써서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때가 많아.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가 좋아하는 친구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싶다면 그들만의 진심과 감동이 담긴 긴 편지를 쓸 가능성이 높아. 그 편지에는 왜 그 사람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느꼈는지 등이 아주 자세하게 담겨 있을 거야. 두 번째로 아이엔에프피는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방법을 활용할 수 있어. 그들은 미술이나 음악, 시 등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걸 좋아해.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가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직접 그림을 그리거나 좋아하는 사람에게 들려주기 위해 노래를 작곡할 수도 있어. 이는 그들이 사랑을 표현하는 독특하고도 아름다운 방법이야. 세 번째로 아이엔에프피는 직접적인 말보다는 상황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려고 할 수 있어. 그들은 타인의 감정을 굉장히 신경 쓰기 때문에 직접 말하기보다는 분위기나 상황을 통해 자연스럽게 감정을 전달하려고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아이엔에프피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걷다가 은근히 손을 잡거나 특별한 날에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마음을 알리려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이런 사례들이 모든 아이엔에프피에게 꼭 들어맞는 건 아니야. 사람마다 상황과 성격에 따라 행동 방식이 다를 수 있거든. 그러니 너무 일반화해서 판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 각자만의 고유한 방식이 있다는 걸 잊지 말자.